안녕하세요. 물뿜는 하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방설비전기 필기를 할 건데요. 그 중에서 밀만의 정리 유형을 할 겁니다. 밀만이라는 사람이 만든 정리 유형인데, 설명드리면 전압원이 병렬로 연결됐을 때 양단의 전체 전압을 구할 때 사용하는 정리가 밀만의 정리인데요. 이건 역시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유형이기 때문에 한번 정리하고 이해하고 공식 이해하고 그 다음에 바로 예제 두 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밀만의 정리는 여러 개의 전압원이 병렬로 연결되어 있을 때, 전압원이 V1, V2, V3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을 때 양단의 전압을 구할 때 사용한다. 이게 밀만의 정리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공식을 살펴보기 전에 일단은 A, B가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양단의 전압을 구할 때 사용하는 건데 V1과 V2와 V3 전압이 병렬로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I1, R1, I2, R2, I3, R3. 그래서 저항 R1, R2, R3도 병렬. 그 다음에 각각의 전류가 I1, I2, I3가 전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은 전체 V 전압은 시그마 I 곱하기 합성 저항이다. 그래서 시그마라는 거는 다 더한다는 뜻이잖아요. 시그마 I는 여기 I1과 I2, I3 각각의 전류를 다 더한다. 그래서 저항값에 곱하기 합성저항 R1, R2, R3의 합성저항을 구한 값을 곱해주면은 전체 전압을 구할 수 있다. 공식이 간단하죠. 그래서 이 각각의 전압이 있고 그 다음에 저항이 있고 그 다음에 전류들이 있는데 이 전체 전압을 구하기 위해서는 각각의 전류를 다 더하고 거기다가 합성저항을 구한 다음에 곱해주면은 값이 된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V는 IR이기 때문에 곱해주는 건 맞겠죠. 자, 그래서 예제를 두 개 풀어볼게요. 그래서 2번 같은 경우에는 기출형인데, 자, 먼저 이 전체 회로도가 있고 그 다음에 4V, 4V, 12V 전압이 어떻게 돼 있어요? 병렬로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1옴, 2옴, 4옴이 주어져 있어요. 그리고 맨 오른쪽에는 4, 5옴만 있네요. 그래서 문제가 4, 5옴에 흐르는 전류 암페어를 구하시오. 그래서 먼저 뭘 구해야 돼요? 전체 볼트 전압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 볼트는 시그마 I 곱하기 합성저항이라고 했죠. 그래서 자, 먼저 I는 전류압을 구하기 위해서는 I는 V는 IR에서 I는 R분의 V죠. 그래서 1분의 4, 1분의 4, 그 다음에 더하기 2분의 4, 2분의 4, 더하기 3분의 12, 3분의 12. 그리고 여기 4옴 있는데 여기는 할 게 없죠. 4분의 0이죠. 뭐가 없기 때문에, 전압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4분의 0 곱하기 합성저항을 구하면 됩니다. 합성저항을 몇 개 구해야 돼요? 4개. 4개 합성저항을 구하면 되죠. 1옴, 2옴, 3옴, 4옴. 그래서 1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분의 1을 하면은 자, 이거는 값이 4, 2, 4 해서 10이 나오고 10 곱하기 12분의 25분의 1 해서 10 곱하기 25분의 11 하면은 4.8볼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전체 전압은 볼트는 4.8볼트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거 구하는 게 아니었죠. 4옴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는 거였죠. 그래서 4옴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기 위해서는 V는 IR에서 I는 R분의 V고 전체 4.8에서 4옴 4를 나눠주면은 저항 4를 나눠주면은 1.2A가 됩니다. 그래서 답이 1.2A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3옴의 이쪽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면은 4.8에서 3을 나눠주면 되고, 여기 2옴이다 그럼 4.8에서 2를 나눠주면 되고, 1옴이다 그러면 4.8에서 1을 나눠주면 됩니다. 자, 우리 2번. 2번도 이제 비슷한 유형이고 기출유형인데요. 자, 한번 풀어볼게요. 이 전체 회로가 있고 2, 4, 6이 전압이 병렬 연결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1옴, 2옴, 3옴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3옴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로에서 전류 I는 몇 암페어인가 구하는 문제예요. 전류 I가 어디로 흐르고 있어요? 3옴 쪽에 흐르고 있죠. 그래서 먼저 전체 전압 V는 시그마 I 곱하기 합성저항이죠. 그래서 먼저 I 전류합을 구해 보면은 1 위에죠. 1분의 2, 1분의 2 더하기 2분의 4 더하기 3분의 6, 그 다음에 더하기 3분의 0. 그래서 일단은 전류합 구했고 곱하기 합성저항이 1, 2, 3, 3. 그죠? 그래서 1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분의 1을 하면은 전체 볼트는 2.769 볼트가 나옵니다. 뭐 점점점 더 나오긴 해요. 그리고 나서 전체 볼트 구했으니까 구하는 문제가 전류 I잖아요. 전류 I는 3옴에 흐르는 전류이기 때문에 I는 R분의 V. 그래서 2.769를 3으로 나눠주면 된다. 그래서 답이 0.923A가 됩니다. 만약에 2옴에 흐르는 전류를 구한다. 그러면은 2.769에서 2를 나눠주면 되고 1옴은 1을 나눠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그 밀만의 정리 유형은 시험에 간혹 출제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하나 건너 하나씩 출제되는 것 같으니까 절대 어렵지 않아요. 전압이 이렇게 병렬 연결되어 있으면 전체 전압 구하고 그 다음에 뭐 저항에 있는 전류값을 구하는 문제가 항상 출제되기 때문에 유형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 전압 구하고 그 다음에 구한 값에다 뭘 나눠주면 된다? 저항을 나눠주면은 바로 전류를 구할 수 있다. 그래서 V는 IR과 밀만의 정리만 알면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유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